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로보에서 출시한 말랑말랑 코딩여행 레벨 3 코딩 교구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어서 먼저 구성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모터 블럭이 눈에 들어옵니다. 모터는 선풍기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전기가 공급되면 회전 운동을 하게 됩니다. 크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특히 RQ 로봇의 회전 모터와 비교하면 상당히 큰 편입니다. 이쪽뿐만이 아니라 이 반대편도 같이 돌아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터치 센서 블럭입니다. 여기 아이콘 보이시죠? 누가 봐도 손으로 터치하면 뭔가 반응하는 부품이겠구나 알 수 있도록 추상화해서 잘 표현해 놨습니다. 이 부품은 손의 정전기를 감지하여 입력 신호를 줍니다. 얼핏 보면 스위치 센서와 비슷한데 반응 속도가 이게 더 빠릅니다. 노란색, 이건 압력 센서 블럭입니다. 압력이란 건 물체를 수직으로 누르는 힘을 말하는데 이 부품은 누르는 힘을 측정합니다. 그리고 이건 조도 센서입니다. 태양을 의미하는 아이콘이 있죠? 맞습니다. 바로 빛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하다보니 혼자 묻고 혼자 대답하네요. 어찌됐든 주변의 빛의 양을 측정해서 밝고 어두운 정도를 감지해냅니다. 이외에도 기존 1, 2레벨에 포함되어 있던 적외선 블럭, 그리고 회전 센서 블럭도 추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나머지 부품들은 여러 작품을 만들기 위한 로봇 기반의 블럭 부품들과 정리할 수 있는 통이 있습니다. 센스 있죠? 그리고 폼 보드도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항공우주 수업할 때 많이 사용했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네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교재가 들어있습니다. 레벨 2의 경우에는 이렇게 공룡시대를 배경으로 했었고, 레벨 3에서는 동화로 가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레벨별로 확실한 스토리가 있고 각각의 테마로 구성되어 있는 부분은 참 잘하는 부분입니다. 차례를 보시면 이렇게 총 12차씩 총 3개월 과정으로 되어 있고, 하드웨어 제작은 기존 로봇 부서에서 만드는 로봇에 비해 제작이 비교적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제작 위주가 아닌 코딩 위주의 수업이 되도록 잘 기획되었습니다. 곧 레벨 4에 대한 리뷰가 올라갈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